One, two, I like that. Got me feeling like I care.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이렇게 숏단발하고 찍는 영상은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봄라이트의 가을 스타일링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사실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기 전에는 그냥 긴가민가 하는 느낌으로 옷도 입었었고 메이크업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사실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인데 나한테 어울리는 그런 옷 컬러도 진짜 중요하다는 사실 아시나요? 확실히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보는 눈이 조금 달라집니다. 여러 가지 컬러를 이렇게 대보잖아요. 그러면서 아, 내가 진짜 이런 게 잘 받는구나, 이런 게 진짜 안 받는구나, 이거에 대한 데이터가 이렇게 쌓이면서 옷을 사 입을 때도 그렇고 메이크업을 할 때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 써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봄라이트는 가을을 어떻게 나야 할까 고민하시는 봄라이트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이에요. 지금 메이크업 보시면은 이렇게 가을 색조들로 한번 메이크업을 이렇게 해봤거든요. 이제 가을 색조들이 굉장히 좀 채도감 있고 붉게 나오는 그런 것들도 있고 가을 옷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봄라이트로서 어떻게 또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지, 뭐 팔레트 색 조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뭐부터 바꿔줄 거냐면요. 이렇게 화이트 셔츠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화이트로 됐을 때 또 느낌이 다르죠? 사실 메이크업도 진짜 멀리서 보면은 그렇게 못 봐줄 정도 사실 아니란 말이죠. 저 디테일하게 좀 수정이 들어가야 되기는 하지만 상의만 이렇게 화이트하게 바꿔줬는데도 얼굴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조금 더 달라졌죠. 원래 화이트는 다 그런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이게 명도에 영향을 받는 톤들은 이렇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사실 화이트가 제일 베스트지만 우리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을 느낌을 내주고 싶으시면 화이트 셔츠에다가 이런 식으로 가을 가디건을 매치를 해줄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모자 같은 거를 스타일링 포인트로 써줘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메이크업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옷을 먼저 바꾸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혹시 내가 뭔가 조금 칙칙하다 이러면은 제일 크게 바꿔보셨으면 하는 게 저는 사실 착장이에요. 그래서 사실 퍼스널 컬러 진단을 꼭 한 번은 받아보시는 게 중요한 게 메이크업보다 50%에서 70% 정도는 상의 컬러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다르지 않나요? 이게 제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입으니까 얼굴이 너무 칙칙해지고 촌스러워지는 거예요. 사놓고 택도 못 뗐어요. 자라 건데 <laughs> 입지도 못하고 맨날 이렇게 못 먹는 떡 쳐다보듯이 집에 옷장에 두고서 못 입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 수정을 하나씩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저 가을 팔레트를 추천해달라 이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해주셨고 뭐 살구나 핑크 코랄 이런 메이크업을 쓰시긴 쓰시겠지만 가을이 주는 느낌과 가을 코디를 했을 때 그게 좀 어울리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가을에 주로 하는 메이크업이 누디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작년 가을에 잘 썼던 팔레트랑 요즘 신상 팔레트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제가 팔레트 하나씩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이 두 개가 제일 최신 신상 팔레트예요. 베어꾸 에뛰드 팔레트고요. 이렇게 softy한 그런 컬러감입니다. 이게 이번에 어뮤즈에 나온 이제 데이지 팔레트. 이게 좀 비슷한 느낌인데 이게 조금 더 웜한 느낌이 있어요. 얘는 그래도 좀 softy해서 톤을 엄청 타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톤이 좀 덜 탄다라고 느껴졌던 거는 요거 베어꾸로 바르라꾸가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얘가 생각보다 저는 좀 웜 웜한 느낌이 났습니다. 신상 팔레트를 추천을 드리자고 하면은 저는 요거 베어꾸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걸로 메이크업 했을 때 생각보다 오늘 아이 메이크업 뭘로 했냐 이거 질문 댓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최근에 잘 썼던 가을에 쓰기 좋을 만한 팔레트는 요거. 이것도 좀 괜찮다고 느꼈던 가을 팔레트인데요. 투쿨포스쿨의 베이지 프레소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작년에 이걸로 메이크업 했을 때 너무 룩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혜림쌤 메이크업 영상을 봤는데 이거 쓰시더라고요. 근데 얘는 투쿨 공식 홈페이지는 없고 그냥 좀 검색을 하면 쿠팡이나 뭐 네이버 스토어 이런 데서 팔고 있어요. 공식으로는 이제 구매할 수 없는 그런 한정 팔레트인데 얘가 왜 좋냐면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컬러가 되게 음영을 넣어주기가 괜찮아서 이것도 좀 뉴트럴하게 쓰기가 되게 저는 좋다고 느꼈어요. 투쿨이 쉐딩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또 쉐딩으로도 쓰기가 좋았고 여기 있는 글리터들이 아니 무슨 글리터가 요래? 라고 처음에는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사용을 했는데 이 조합이랑 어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메이크업 했을 때 생각보다 너무 반응이 좋고 예뻐가지고 많이들 물어보셨거든요. 무슨 팔레트 썼냐고. 그래서 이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이거. 근데 얘를 뭐 단독으로 써도 저는 괜찮았는데 하나 갖고 있으면 가을에 쓰기 좋은 그런 룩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진짜 약간 이런 컬러감이에요. 지금 이거 보시면 약간 이런 계열들? 얘를 섞어서 믹스해서 쓰면은 진짜 예쁜 그런 가을 메이크업을 하기가 좋았습니다. 제가 작년 가을에 진짜 주구장창 썼던 팔레트가 있어요. 그게 이겁니다. 페리페라 금쪽이는 왜 가을 웜이 좋아? 이거를 잘 쓰셨다고요? 라고 생각 드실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여기 있는 이 메인 컬러 있죠? 컬러감이 이렇습니다. 얘를 메인으로 썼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있는 팔레트 이 글리터 있죠? 이 글리터 컬러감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여기에 이제 또 젤리 글리터가 있거든요. 이것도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이 뒤에 있는 음영 컬러들은 좀 더 느낌을 내서 살짝만 넣어줘도 되는 거라 저는 최대한 이 앞부분 쪽을 쓰는데 아니 이게 진짜 조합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 했을 때도 다들 너무 예쁘다 예쁘다고 해주셔서 좀 가을 느낌 제대로 내고 싶으신 분들께 저는 이 팔레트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제가 잘 쓰고 있는 좀 누디하게 느껴지는 팔레트가 이 두 개입니다. 피치 거베라가 컬러감이 너무 뉴트럴하고 이게 무난하게 쓰기가 진짜 좋아요. 봄웜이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거든요. 근데 얘가 봄뿐만 아니라 가을에 쓰기도 저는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최근에 메이크업 할 때는 이 피치 거베라를 진짜 많이 썼습니다. 얘가 블러셔 컬러도 진짜 예쁘고요. 이런 음영을 넣었을 때 약간 붉은기가 있지만 얘 좀 이렇게 두 개 섞어서 바르면 괜찮거든요. 이렇게. 이 애교살 글리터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즘에는 또 요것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유명한 게 사실 이 누드 밀크티거든요. 이 팔레트가 진짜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누드 팔레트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 팔레트들 중에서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거 누드 밀크티. 조합도 진짜 다양하게 이 정도만 쓰면 돼서 이것만 써도 예쁜 룩이 나와서 저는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거는 사실 뭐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쓰기 좋은 진짜 딱 뉴트럴한 그런 누드 팔레트예요. 근데 저는 얘를 너무 잘 썼거든요. 이제 톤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더라고요, 이런 누디한 팔레트가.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팔레트 이거 써볼 거예요. 누드 밀크티. 일단 여기에 있는 거 중에 베이스 요거 사용을 해줄게요. 그냥 손으로 발색을 해줄 겁니다. 이 팔레트가 진짜 휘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좋거든요. 발색도 보시면은 좀 진하게 되게 잘 올라오고 팔레트를 사용을 했다는 느낌까지 나면서 아주 괜찮거든요. 여러분, 이 브로우는 <laughs> 제가 아까 수정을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브로우는 살짝 흐린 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베이스만 이런 식으로 올려줘도 분위기가 은근히 그윽해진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바로 이걸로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거 컬러 보여드리면은 이렇습니다. 붉은기가 은근히 느껴지면서도 이게 올렸을 때 이게 진짜 음영 컬러가 예뻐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음영을 넣을 때 최대한 이 뒤쪽 라인 삼각존 위주로 컬러를 쌓아주는 편이거든요. 앞쪽에 컬러를 엄청 심하게 올렸을 때 저는 오히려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전체적으로 컬러를 올려주기보다도 이 뒤쪽으로 컬러를 많이 쌓아줍니다. 삼각존으로도 이렇게 내려가지고 뒤쪽으로 많이 쌓아줘요. 아까 제가 before 메이크업에는 전체적으로 컬러를 쌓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이게 은근히 답답해 보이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저는 뒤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음영도 은근히 넣어주고.
근데 이렇게만 해도 느낌이 좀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두 컬러만 썼는데도 벌써 메이크업한 느낌이 나죠. 이게 컬러 조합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컬러가 블러셔 컬러인데 얘도 컬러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컬러인데 저는 이 컬러로 눈 전체적인 블렌딩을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줄게요. 얘가 진한 컬러는 아니라서 이렇게 같이 이런 식으로 넣어줬을 때 그 그윽한 느낌이 좀 살아나거든요. 최대한 이렇게 경계를 풀어주는데 이거를 쓰겠습니다. 그래도 메이크업을 해줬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 진한 컬러로 라인을 살짝 넣어줄 건데 어차피 저 라이너 따로 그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이런 식으로 저는 진짜 살짝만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라인 따로 안 그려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이거 라이너 그릴 때는 좀 이렇게 작은 브러쉬 쓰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는 제가 일부러 블랙 라이너 썼는데 저는 사실 블랙 라이너는 진짜 안 써요. 좀 제 눈에서 따로 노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브라운 라이너를 그려주는 편이고요. 그릴 때 끝에가 뭉툭하지 않게 그리고 너무 올라가지도 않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근데 라인 그리는 거는 자기 눈에 맞게 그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앞머리 라인도 살짝 이렇게 트여주는 느낌을 이렇게 넣어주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직 그 진한 라이너 쓰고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줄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또 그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섬세한 브러쉬를 쓰는 게 좋아요. 라인 브러쉬 03 필리밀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은 여기 있는 이 글리터 있죠? 이 글리터 컬러로 여기 뒤쪽 삼각존에 앞에 살짝 퍼트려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 안 해주셔도 되는데 뭔가 심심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안 해도 충분히 예뻐요. 그리고 이 누드밀크 팔레트에 있는 이 쉬머 컬러도 안 써볼 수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되는데 좀 애교살도 좀 밝혀줄게요. 앞머리 앞쪽이랑 앞쪽에 콕 해주고 살짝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 애교살 음영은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넣어줄게요. 컬러가 없어서 이거를 쓸게요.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뉴트럴 브라운이라는 웨이크메이크 아이라이너인데 얘가 좀 잘 번지거든요. 일단 이런 뉴트럴한 브라운 컬러가 없어서 이걸 쓸게요. 원래는 제가 토니모리 거 백젤 라이너 쓰거든요. 여기 사이사이를 라이너로 그려주겠습니다.
얘가 좀 되게 잘 번져가지고 눈 밑으로 많이 내려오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속눈썹을 또 붙여줄게요. before에는 마스카라랑 속눈썹을 안 해서 안 하는 상태로 보여드리긴 했거든요. 근데 마스카라 포인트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번에 구매한 건데 이거 써볼 거예요. 깜빡 속눈썹? 다양한 사이즈로 사봤습니다. 이번에 어떤 분이 공구를 하셔가지고 사봤거든요. 제가 이거 샵에서도 쓰는 거 봤어요. 오늘 저도 드디어 써봅니다. 저는 무조건 이 속눈썹 집게를 써야지만 붙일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잘 집히더라고요. 접착제는 듀오 퀵셋 속눈썹 다크 이거 쓸 겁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제가 원래는 코링코 거 쓰는데 이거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했어요, 되게. 가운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또 해줘볼 건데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게 이 비오브 원믹스 치크 팔레트거든요. 여기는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 두 제형을 섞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가을에 쓰기도 되게 괜찮아요. 제가 이거를 써볼 건데 스펀지 사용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제형이 진짜 예쁘고 올렸을 때 되게 자연스러운데 퍼트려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불타는 고구마가 되지 않도록 잘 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은근하게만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 과정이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넣고 저는 이제 봄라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두 개를 섞어가지고 이거는 필리밀리 886 파우더 블러쉬인데 이 두 개 컬러를 섞을 거예요. 여기에 한 번 더 쌓아줄 겁니다. 그러면은 진짜 예쁘게 자연스럽게 블러셔가 올라갑니다. 나는 조금 더 블러셔한 느낌을 내주고 싶다 하면은 얘를 포인트로 올려주셔도 좋아요. 약간 해준 듯 안 해준 듯한 블러셔 표현? 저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야 여백도 은근하게 채워지는 그런 느낌도 줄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만 사용을 해줄 거고요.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오늘 립 바르기 전에 립 펜슬로 라인을 한번 그려줄 건데요. 혜림쌤이랑 같이 만든 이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 사용을 해줄 겁니다. 제가 이것도 리뷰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이 진짜 완전 이렇게 음영이 제대로 들어가지는 느낌이 나서 요즘 완전 제 daily lip pencil이 되었습니다. 근데 가을에는 또 약간 분위기 있는 그런 립 쓰고 싶어지지 않아요? 이번에 클리오의 신상 틴트인데 제가 베이지 립 같은 것도 좋아하거든요. 부드러운 밀크티 컬러 13호를 요런 컬러거든요. 조금만 이렇게 바른 다음에 lip smudging 브러쉬로 이렇게 펴줄 거거든요. 이런 컬러감이잖아요. 근데 얘를 펴주면 컬러감이 좀 연해져요. 이렇게만 해줘도 되는데 저는 여기다가 또 가을한 느낌을 내주고 싶어가지고 이거 쓸게요. 얼터너티브 립포션 아쿠아글로우 코코밀크. 생각보다 가을 느낌 내기 되게 괜찮은 브라운 컬러라서 되게 세련된 그런 브라운 컬러예요, 여러분. 아예 피치 느낌으로 가줘도 좋지만 가을이면 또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컬러잖아요? 저는 이런 컬러도 잘 즐기는 편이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보세요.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컬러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런 초콜릿색 브라운 컬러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봄라 메이크업이라고 해놓고서 지금 이걸 바르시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런 컬러는 도전해볼 만하지 않아요? 뻔한 살구 립 이런 거 좀 그렇잖아요. 저는 이게 예쁘더라고요. 아까 그 브라운 립이 좀 그렇다 하시면 제가 요즘에 잘 쓰는 게 이겁니다. 데이지크의 멜팅 캔디밤의 젠틀 피치. 립 컬러만큼은 나랑 또 잘 맞는 걸 써야 예쁘죠. 제가 이거 쓸 때마다 립 뭐 발랐냐고 뭐 그렇게 많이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봄라라서 어쩔 수 없나 봐요. 피치가 잘 받는 건. 그래도 전 베스트 컬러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요렇게가 제가 가을을 즐기는 메이크업이거든요. 블러셔도 연하게 물들여준 듯이 해주고 최대한 그 붉은기가 없는 그런 컬러감을 써주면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가디건도 같이 걸쳐볼게요. 지금 <laughs> 조금 덥지만 이렇게 하면은 가을에도 너무 촌스럽지 않겠죠? 좀 가을 느낌 내주고 싶은데 누디한 톤의 그런 팔레트 찾고 계신 분들은 진짜 이 팔레트 괜찮아요. 옷 같은 것도 한번 여러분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봄라가 하고 다니기 좋은 그런 가을 메이크업 한번 해봤는데요. before보다 훨씬 깔끔하고 좀 단아해진 느낌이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가을도 충분히 즐기면서 보낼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